네, 심사위원분들 손이 아주 바쁘세요. 눈도 손도 바쁘신 상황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심사위원분들이 제일 바쁘세요. 사실 앉아 계시지만 제일 바쁘십니다.
네.
지금 이 공간에서.
네, 집중력을 발휘하셔야 돼서. 네.
네, 다음 선수 백일 번 임아름 선수 연기하시겠습니다.
네. 어쩜 이렇게 루키분들인데 떨지를 않죠?
그러니까요. 이 의상도 지금 네 분이 다 다른 색으로 입고 나오셨는데 너무 차분하게 잘하고 계셔서 아, 정말 제가 보는 제가 다 자랑스럽네요.
네. 네, 뿌듯하시겠어요.
뿌듯합니다.
네.
나는 저때 뭐 했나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너무너무 아닙니다.
너무 겸손한 발언이신 것 같아요.
저는 그 철이 하나도 없었는데 요즘에 우리 선수분들 나오시는 거 보면은 정말 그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아주 연기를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네, 이어서 참가번호 백육 번 윤서희 선수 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서희 선수, 네, 무대 중앙으로 네, 입장해주고 계세요. 네, 우리 윤서희 선수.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힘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저 앞에서 배에 힘주라 그랬는데, 네, 배에 힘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굉장히 그 개성이 있네요.
네, 헤어스타일도 인상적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 비키니 색하고 저 헤어스타일과 저 색깔과 해서 굉장히 그 한국 선수인데, 어, 굉장히 개성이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배에 힘은 많이 들어갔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선수 루키 부문 백이 번 김소윤 선수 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번.
네, 우리 백이 번 선수 아주 강렬한 레드색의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지금 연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나이가 아주 어린 선수분들인데도 아주 차분하게, 이게 굉장히 막 그 떨리고 그러면 빨리빨리 포즈를 하고 빨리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뭘 했는지도 모르게 그럴 수가 있는데 아주 차분하게 본인이 준비한 것들을 아주 천천히 다 보여주고 네, 계십니다.
저희 첫 대회가 이 정도 수준인데 앞으로 회차를 거듭할수록 얼마나 또 네, 멋진 선수들이 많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라이트. 네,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쪽 옆면을 보여주시면 되십니다. 네. 최대한 네, 본인이 연출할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운 선을 연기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선수분들 turn to the right. 뒤로 돌아서 후면 포즈 보여주시면 되십니다. 네. 네, 선수분들 turn right. 네, 백이 번 선수 반대쪽으로 다시 돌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선수분들 아주 최선을 다해서 멋진 연기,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정면으로 turn right.
어, 그 어느 때보다도 그 관객분들이 가장 앞으로 모여서
그렇죠. 다 앞에, 지금 다 앞에 나와 있어요.
네, 무대에 집중하고 계신 모습.
심사위원분들 거의 뒷좌석에 다 지금 다 앞으로 나와 계십니다.
네. 네네.
네, 우리 그 구십이 번, 백일 번 선수님하고 어, 백육 번, 백이 번 선수님이 분들 포즈 다운. 무대 앞쪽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본인의 매력을 최대한 어필하시고 네, 정말 후회 없는 무대, 정말 내가 모든 것을 보여줄 것을 다 불살랐다. 이 자리에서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 나는 멋지다. 나는 노력했다. 그런 마음으로 네, 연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관객분들이 지금 비키니 선수분들 좀 응원을 해주시려고 앞으로 나오신 것 같은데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후! 굉장히 어린 선수분들이지만 아주 진지하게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무대를 준비를 잘했습니다. 지금 뭐 긴장이 무지하게 많이 되고 있을 거예요, 선수분들은.
네, 지금 심사위원분들께서 따로 요청은 안 하셨지만 심사지 뒤에서 집계되고 있는데요. 혹시 동점이 발생하면 비교 심사를 하려고 했는데 네, 동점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네, 비키니 부문, 아, 비키니의 루키 부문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아, 네. 네, 선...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루키 부문 사 위. 참가번호 백일 번 임아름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분은 무대 중앙으로 와서 네, 촬영을 네, 메달 단 상태에서 무대 중앙에 촬영을 하고 들어가 주도록 하실게요.
기념
다음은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키니 종목의 루키 부문 삼 위는 참가번호 백이 번 김소윤 선수입니다.
네, 김서윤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들 루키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네, 네.
네, 아주 노련하죠? 네, 중앙에서 사진 촬영 한번 하시고, 이 사진이 나중에 두고두고 계속 남으니까요. 이쁘게 찍으시는 게 좋으신 거예요. 웃으시면서.
네, 역시 선배님이라서 그 경험에서 우러나온 꿀팁들.
그럼요. 사, 사진은 계속 남거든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어서 일, 일 위와 이 위, 아까처럼 일 위 발표하면 이 위 자동 확정되는 시스템으로 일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키니 종목에 대해서 애정이 좀 많으신데 네, 이하린 선수님께서 직접 발표하시겠습니까?
네, 제가. 어. 네, 그러면 네, 여자 비키니 종목 루키 부분 일 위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규리 선수
네, 김규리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동으로 이 위는
백육 번 윤서희 선수 이 위 확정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 위 선수분도 앞에서 사진 촬영해 주시고,
네, 지금
네, 이 위 선수분 사진 촬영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우리 강대원 대표님과 함께 사진 촬영, 기념 촬영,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인박스 강대원 대표님과 선수들 모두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선수분 앞으로 나오시고요. 우리 강대원 대표님이 가운데로 네, 들어가셔서 코인박스 강대원 대표님과 네, 루키 부문 비키니 선수분들이 네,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선수분들 네, 축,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대원 대표님은 감사합니다. 네, 선수분들 안쪽 중앙으로 오셔서 중앙, 네, 좀 조명이 잘 있는 데서 하셔야지 네, 사진이 잘 나오기 때문에 네, 활짝 웃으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if I go stronger? What if I get higher? What if I start doing things I know I will regret? I will make my own way, I will not surrender.
네, 일 위 하신 구십이 번 김규리 선수 가운데로 좀 옮기셔서 촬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 will do my best until I get put under. What if I go
네, 우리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